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호두를 꾸준히 먹으면 나타나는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호두의 효능 첫 번째는 암을 예방해줍니다. 미국 암연구협회에 따르면 호두에 들어있는 알파 리놀렌산, 식물성 오메가쓰리 지방산, 항산화제 등의 성분들이 상호작용을 하고 잠재적인 항암물질을 생성한다고 보고되고 있으며, 국제암학술지에 실린 연구에서는 하루에 호두 두 줌 약 오십육 그램을 꾸준히 먹으면 전립선암을 예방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미국 웨스트버지니아 마셜 의과대학의 일레인 하드먼 박사는 매일 호두를 한 줌씩 먹으면 유방암 위험을 최고 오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보고했을 만큼 호두는 암 예방에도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호두의 효능 두 번째는 장 건강을 개선시킵니다. 호두에 함유된 페놀릭이라는 성분은 항산화 효과와 암 예방에 도움이 되며 염증성 장 질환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서울 보라매병원 소화기내과 고성준 이국래 교수 연구팀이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급성 대장염이 유발된 실험쥐들에게 호두 페놀릭 추출물을 투여한 결과 페놀릭을 투여한 쥐들은 체중 변화가 거의 발생하지 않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체중이 십 퍼센트 감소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장염에 걸리면 구토나 설사, 탈수 등으로 체중 감소가 일어나기 때문인데요. 결론적으로 호두의 페놀릭 추출물이 장염 개선에 효과가 있다는 점을 보여준 것이라고 연구팀은 설명했으며 만성 대장염에 의해 발생하는 대장 종양의 감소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미국 펜실베이니아 주립대의 연구 결과에서도 매일 호두를 먹으면 장의 유익균 수가 증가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으며 이 중엔 혈압 조절과 심장 건강 증진과 관련된 장내 세균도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이 불편하시다면 호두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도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호두의 효능 세 번째는 우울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미국의 한 의대 연구팀이 총 이만 육천여 명의 성인을 대상으로 실시한 연구자료에 의하면 평소 호두를 자주 섭취한 그룹을 어떤 견과류도 섭취하지 않은 그룹과 비교했을 때 우울증 점수가 이십육 퍼센트 낮게 나타났으며 다른 견과류를 섭취한 그룹의 경우 이 수치가 팔 퍼센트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호두 섭취로 인해 활력과 집중력, 낙천성 측면에서도 높은 수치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이 결과에 대해 전문가들은 호두 섭취가 인지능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여러 연구에 의해 밝혀진 결과이며 적당량의 호두를 꾸준히 섭취하는 식습관을 통하여 현대인의 우울증 예방에 도움이 될 수도 있음을 보여주는 연구라고 밝혔습니다.
호두의 효능 네 번째는 정자의 질과 생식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미국 델라웨어대 연구팀이 유전적 난임 불임 증상이 있는 수컷 쥐들에게 구에서 십일 주 동안 호두 성분이 풍부한 먹이를 준 결과 하루 열량의 이십 퍼센트를 호두에서 섭취한 쥐들의 정자 운동성과 형태가 눈에 띄게 개선됐습니다. 연구진은 호두가 정자세포를 손상하는 지질 과산화를 줄여 정자세포를 보충해준다며 하루에 호두 약 칠십오 그램을 섭취하면 남성의 임신 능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호두의 효능 다섯 번째는 치매 예방을 예방하고 인지능력을 향상시킵니다. 호두는 식물성 오메가쓰리 지방인 알파 리놀렌산을 다른 견과류나 콩류보다 더 많이 함유하고 있으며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의 함량도 견과류 중 일 위에 해당할 만큼 다량 함유되어 있는 식품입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영양 건강 노화 저널에 실린 연구 논문에서도 나이에 상관없이 호두를 더 많이 먹은 사람이 인지 수행 능력 검사에서 더 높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뉴욕 주립 발달장애연구소 연구팀은 동물 실험을 통해 호두가 치매 위험을 감소시키고 발병을 억제하거나 치매의 진행을 지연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 실험 당시 쥐들이 매일 먹은 호두의 양은 사람으로 치면 이십팔에서 사십이 그램으로 사분의 일 컵을 조금 넘는 양에 해당합니다. 매일 호두 사분의 일 컵 정도만 챙겨 드시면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호두의 효능 여섯 번째는 식욕 억제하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호두는 식욕을 억제하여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하도록 도움을 주는데요. 호두가 식욕과 충동 억제를 담당하는 뇌 부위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미국 베스 이스라엘 디코니스 메디컬 센터 연구팀은 비만인들을 대상으로 오 일 중 한 번은 식사 외 간식으로 호두 사십팔 그램이 들어간 호두 스무디를 제공했고, 또 다른 오 일에는 호두와 영양이 같은 다른 스무디를 제공했는데요. 그 결과 호두 스무디를 먹었을 때가 다른 스무디를 먹은 뒤보다 배고픈 느낌이 덜하고 만복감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호두 스무디를 먹은 뒤가 다른 스무디를 먹은 뒤보다 인지 제어를 관장하는 뇌의 우측 섬엽이 크게 활성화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한 호두에 포함된 식물성 단백질과 섬유소는 포만감 증진과 공복감 해소 등에 도움을 주며, 호두에 풍부한 식물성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체내 지방산 산화를 증가시켜 체중과 허리둘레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호두 섭취의 효과는 단기간 과량 섭취하기보단 적당량을 꾸준히 섭취해야 효과적이니 꾸준히 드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호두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